전기 로터리 해머드릴에 에스디에스 파이프 함마 사십오 밀리미터를 장착하여 각관 파이프를 박을 예정입니다. 잘 장착되었습니다. 삼 센티미터 정사각형 각관입니다. 사십오 밀리미터 파이프 함마에 쏙 들어가네요. 끝이 뾰족하지 않아 처음엔 잘 박히지 않습니다. 지켜보던 첫째가 도와주네요. 한번 들어가기 시작하니 잘 박힙니다. 박힌 길이 확인 후 다시 박아봅니다. 이번엔 둘째가 도와줍니다. 힘 안 들이고도 잘 박힙니다. 줄자 가지러 간 사이 둘째가 장비를 가지고 놉니다. 둘째도 해보고 싶다고 해서 한번 해봅니다. 이번에는 잘 안 박힙니다. 이래저래 해봐도 안 됩니다. 둘째가 시도해 봅니다만 배터리가 다 된 거였습니다.
안 된다 이게.
배터리 교체 후 아주 잘 박힙니다. 이 단봉을 직결 피스로 연결해 줍니다. 각관 위치가 잘못되어 빼야 되는데 한번 해보니 쉽지 않을 것 같아서 다른 일부터 하고 하려고 둘째에게 한번 해보라고 하고 다른 일을 하려고 준비하는데 둘째가 장갑을 벗고 힘을 쓸 준비를 하고 힘을 주기 시작하는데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.
다시 빼 그러면. 말도 바꿔 다시.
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대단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올라간다 올라간다 조금씩 조금씩 올라온다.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 지금.
올라오고 있다고 하길래 설마 했습니다. 또 조금 올라오네요.
이제 이것 들어봅시다.
망치에 팩 빼는 고리로 걸고 빼보려 하네요.
하, 숨을.
될 것 같아?
아, 지금 한 요 정도에 올라갔을걸?
진짜.
진짜라고 대답했지만 기대는 안 했습니다.
아, 아, 오늘 좀 더 움직였는데 왜, 왜 마지막이 안 되지?
잠깐만. 이게 삐어봐. 이게 왜 많이 차이나? 왜 이리 많이 차이나지? 오!
진짜 뽑았습니다. 대단합니다.
들고 와, 들고 와. 아까 방.
뽑은 거 다른 위치에 다시 박아줍니다. 아주 잘 박혔습니다.
아빠 나 사도?
어.
아, 거기 있는 두 개는 아빠가 먹어.
뒷정리까지 잘 도와주네요.
어.
첫째는 완두콩을 따고 있습니다.